자, 오늘 간식 게임은요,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는 게임이 도착을 했네요. 초성 퀴즈가 여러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좋아.
아, 조성 좋죠.
초성 퀴즈. 자, 오늘 초성 카테고리는 라면 편입니다. 자, 두 번째, 과연 어떤 라면일까요? 보여 주세요. 왜?
길어.
길어요.
아, 지영.
지영 빨랐어. 지영.
어?
시작.
모르겠다.
실패. hyeri.
까르보 불닭볶음면.
아, 아. 까르보 불닭볶음면 정답. 와우, hyeri.
있는지도 몰랐다.
자,
있어, 있어, 있어.
불닭볶음면이.
어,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어, 표현하는 거. 바로 불닭, 불닭이에요. 불닭, 불닭, 얼, 불닭.
아, 잘한다.
성공! 아! 자, 이렇게 해서 자, 다음 문제 보여 주세요. 길다.
유쾌한,
길어요.
유쾌한, 유쾌한,
유쾌한, 유쾌한.
유쾌한 노가리.
유쾌한 안, 뭐야?
유쾌한 너구리? 아니잖아.
자, 이름을 외치세요. 이름.
P.O.
P.O.
얼큰한 너구리?
정답! 유쾌한 너구리. 얼큰한 너구리.
와!
P.O 잘하네.
아, 너구리.
P.O 잘해. 와, 어, 뭐야? 얼큰한 너구리. 야, 어, 야. 실패. 자, 문제 주세요. 미음, 치읓, 키읔, 기역, 시옷. 이 매니아가 있죠.
말칙, 말칙, 미칙한, 말칙.
자.
어.
미치.
아, 지영.
지영.
멸치 칼국수.
정답! 멸치 넉살.
멸치.
멸치를 그렇게 외쳤어. 와.
처음에 나 아니겠지 이러더니.
아, 나 미치겠네.
이건 한결같네.
저번 안 변한다 진짜.
아니,
현대강자 김동현.
아니
결승에서 만날 수 있지. 결승에서 만날 수
라면을 일 년에 세 번 먹어가지고.
있지. 이 형 무조건 결승 가 있나 봐.
밤이야 이제.
무조건 결승행이야 이 형은 무조건.
아, 라면 일 년에 세 번 먹어가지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 처음 본 거라서 해보겠습니다. 예, 예.
쓴 거 하나도 안 나왔어.
다음 문제.
써놓은 거 어마어마한 써가지고.
진짜.
쓴 거 뭔지만
아니, 그냥
동현 받쓰판 한번 오픈할게요. 자, 동현 받쓰판 오픈.
같은데?
뭐예요 이게?
신라면 짜파게티 안성탕면 다 여기서 얘기했던 거라면서.
왕뚜껑.
하나도 안 나왔네. 하나도 안 나왔네. 주세요. 디귿 티귿 리을 쌍지읒 쌍지읒 미음.
도토리 쫄쫄면.
정답! 정답! 주세요. 키역 키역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어?
카카 칼칼
칼칼.
칼칼.
이게 뭐 이게
자, 이게 뭐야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힌트 들어갑니다.
라면?
컵라면입니다.
어?
컵라면.
아! 아! 이거다.
자! 자, hyeri는 지금 알고 있어요. hyeri 알고 있어요.
동현이 형 아파요.
지영!
지영!
칼칼칼 라면 볶음. 라면
볶음 실패! 신!
칼칼 컵 라면 볶음.
실패!
힌트,
앞쪽이 영 아니에요. 자, 힌트, hyeri 힌트 나갑니다. 자, 보세요. 몸으로 표현할 거예요. 시작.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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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 컵라면 볶음.
실패! 콩콩! 다시 한 번!
봐봐요. 이게 아니라.
어우, 어우, 어유, 정말 동현, 그렇지.
동현. 쿵쿵쿵. 라면.
쿵쿵쿵. 그리고
hyeri가 그렇게 무거워?
아, 라면 볶음.
넉살, hyeri가 그렇게 넉살, 넉살.
라면 볶음 아니잖아.
실패! 넉살!
캉캉캉캉 라면 볶음.
콩콩콩.
콩콩콩.
라면 볶기.
콩콩 실패!
쿡쿡쿡 라면 볶음.
오!
오. 아, 지영!
거의 와 실패!
지영!
지영!
콕콕콕 라면 볶.
복! 응! 실패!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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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콕. 라면 볶이. 볶이.
정답! 볼빨간 사춘기 걸 가져갑니다. 배려의 아이콘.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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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성공!
이거랑 이거랑 콩이랑 뭔 상관이야 이거랑.
성공까지.
이게 찍는다고.
찍어서.
어? 이거 설명.
다 갖고 갑니다. 다 갖고 결승전 문제 보여 주세요. 시옷, 히읗, 기역, 리을, 미음.
라면. 마지막 라면이다.
자, 자, 넉살,
어? 한국 라면. 한국 라면.
동현.
괜찮다.
저렇게 어? 지역명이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자, 어, 신천, 신천 한국라면 실패.
아, 시, 신천.
넉살,
신천한.
넉살 사천.
사천, 오케이.
아, 사천이다. 사천이다.
사천,
사천 항구라면.
항구라면.
사천.
사천 쪽에
사천. 사천.
이거를 안 먹어봤으면 잘 모를 수도 있겠다.
아, 넉살!
넉살, 넉살.
넉살! 사천 홍게라면.
사천 홍게라면 실패. 사천 홍게라면 실패.
오. 사천.
사천,
아니야? 자,
홍. 사천 홍 홍굴라면 실패.
홍굴?
넉살, 춘천 홍게라면.
넉살. 순천 홍게라면 실패.
오, 삼천?
자, 동현. 삼천
아니, 아니, 삼 뭐지?
실패.
나, 나 알았어.
실패.
나 알았어요.
넉살.
넉살, 넉살. 속초 홍게라면.
속초 홍게라면 정답! 자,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너 동현이한테 졌으면 정말.
홍게 가능해?
홍게 가능하면 드릴게요.
라면에도 타가야지.
라면 드릴게요. 왜냐면 요거 끝나고
라면 안 먹는다니까 나는.
홍게도 내가 가져가.
말도 안 되는
형.
와, 진짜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게 한 팔 년 만인 것 같은데. 네.
아니, 시읒, 시읒으로 들어가는 지역은 다 나왔어요, 그렇죠? 지금 빼고는 아까 다.
제가 방금
순천, 신천, 신천.
와, 신천,
쇼미더머니 때보다 더 소리 질렀어요, 제가. <laughs> 너무 좋아서.
문제 보여주세요.
이응, 키읔, 지읒, 키읔, 기역, 슈.
어?
피. 피오.
피오.
육해장은 아니잖아.
오! 실패.
오케이, 나 왔어.
얼큰 어? 장칼국수.
아! 아! 아니, 아니야, 제발 아니야.
아니야, 맞아.
정답! 와!
왔는데 나.
와!
대박!
와!
와! 초성 보여 주세요. 기역, 리을, 비읍, 티귿, 비읍, 이응, 미음.
코쿤.
어, 코쿤.
가리비.
가리비.
톱밥 울면.
톱밥 울면이요?
가스부시처럼.
가스부시처럼 먹는데.
그 영화 보면은 나무 갈아먹는 거 있거든요.
그만해, 인마.
hyeri.
hyeri.
갈릭 버터 볶음면.
정답! 문제.
오케이, 이번 거 내 거야. 느낌 왔어.
주세요. 문제 주세요. 자, 디귿, 지읒, 비읍, 디귿, 비읍, 비읍, 미음, 비읍, 비읍, 미음.
방방 봉.
저요, 저요.
어, 저요. 네, 이름, 이름.
된장 부대 비.
어?
된장.
자, 다시 천천히.
된장 부대.
그리고요.
부대?
비바? 뭐지?
비바.
비방.
비방면.
비벼. 준 대진 도전.
코쿤.
코쿤.
도전 불닭 비빔면.
오, 도전. 아.
도전인가 보다.
정답!
뭐야?
와.
진짜 부럽다.
어머.
어머.
아, 어우.
어, 저기 매운 맛이구나.
아, 비주얼 꽂혀가지고.
갑니다. 주세요. 미음, 이응, 치읓, 미음, 치읓, 미음.
미친. 면. 면.
치읓, 미음, 치읓, 미음.
하이.
하이.
미역 초무침면.
그렇지.
정답! 하이, 하이.
아, 이런 라면이
아니, 제가 원하는 걸로. 저 맛있어.
진짜?
문제 주세요.
어, 어, S가 뭐지?
히읗, 시옷, 치읓, S.
아이, 뭐야 이거.
히읗, 리을, 미음. 미음, 이응, 히읗, 미음, 비읍, 이응, 미음.
무슨 오분의 일 초인 줄 알았어.
마지막은 볶음면.
자,
음.
아.
아, 누가 봐도 앞에 세 글자 느낌이 옵니까?
몰라요.
앞에서 홍수철.
호?
어?
영어인가? 영어인가? 제가? 영어인가? 제가?
접근 좋아요. 접근 좋아요. 접근 좋아요.
홍수철?
아, 봤던 것 같아, 이거 편의점에서.
아, 나 이거 아는데.
한.
아! 나 이거 알아.
이거 누구
봤죠, 형도?
어,
나도 알아.
어려부터
어, 이거 알아.
네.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고 계시거든.
어, 여기.
자, 코쿤 씨 힌트 나옵니까? 힌트 좀 주세요.
네, 그 앞에는 성함이십니다.
오케이.
어, 진짜?
홍.
성함인데 어느 쪽 가면 볼 수 있죠?
아, 오케이.
이분을?
이태원, 이태원.
이태원, 이태원. 이태원, 이태원.
진짜 저 이름도 못 맞추고.
아니, 알아, 알아. 아니, 그거 알아, 그거 알아. 오케이. 홍석천의 어, 활.
아, 나 이거 편의점에서 많이 봤는데.
홍석천의
히읗 미음을 모르겠어요.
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어? 바다에서 나온다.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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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
나래.
아유.
오케이.
나, 나갈게요.
아,
홍석천의 홍라면 매운 해물 비빔면.
비빔면 실패.
매운 해물 비빔면.
비빔면 실패.
해물 비빔면.
비빔면 실패.
아, 내가 했잖아. 내가 했잖아. 내가 했잖아. 나 했잖아, 나.
시작. 쓰리, 투.
홍석천의 홍라면 매운 해물 볶음면.
정답!
맛있다.
홍석천의 홍라면 매운 해물 볶음면이 정답입니다. 아, 비빔면.
뭐라고 한 거야? 깜짝 놀 뭐라고 했어? 꼭 저렇게 마지막에 그러더라.
마지막이네.
카드도 떨어지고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아, 느낌이 이상해.
와, 너무 무서운 게요.
이거 뭐야?
나래가 틀리자마자 세 분이 동시에 떴어요.
아, 나 진짜 내가
동시에 떴어요. 와. 자, 갑니다. 한 분은 웨이터, 한 분은 마법사, 한 분은 카드. 문제 주세요. 치읓, 디귿, 치읓, 지읒, 티귿, 시옷, 리을, 미음.
솔로몬, 솔로몬.
아이, 조용히 해.
자, 뒤에부터 풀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 뒤에 왔어요.
뒤에 왔어요?
나래.
나래.
차디찬 전통 사리면?
실패.
넉살!
넉살.
아, 아까운데. 사실 코쿤이가 알려줬어요, 진짜로.
알려주면 아,
치즈.
오!
안 되지.
알려주면 알려주면 안 되지 이거. 에이,
아니, 아닐 수도 있잖아.
근데 알려주면 안 돼요.
안 되지.
안 되지.
다시 다시.
실패. 시간 초과, 시간 초과.
가 있어요.
체다치즈 탕수육 아니잖아.
탕수라면.
탕수라면.
자,
나래!
나래.
체다 치즈 틈새라면.
정답!
아, 근데 알려줬잖아.
체다 치즈 틈새라면.
알고
아, 우리 카드가 드디어 주세요.
아.
시옷 리을 디귿.
싫어.
비읍 시옷 디귿 비읍 이응 미음.
와, 이거 어떻게 맞춰?
일어나세요.
하나만 시작하면 그냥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두 명 못 맞춰. 어려워.
뒤에, 뒤에.
누나면 맞춰, 누나면. 그다음 그 그거 그거 어느 동네 하면 뭐 딱 떠오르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지명과
자, 속초 홍게라면 같은 느낌.
어느 동네
지명이 도시예요?
동네에서 동네에서 유명한 거.
다 줬어, 다 줬어.
동네에서 유명한 거.
다 줬어.
다 줬어. 이거 못 맞추면 멍청이.
서울이에요?
서울이에요.
네.
더 이상 안 됩니다. 서울.
어? 아, 잠시만요.
앞에 세 글자가 동네.
저거 동이다, 동. 저거 동이다, 동.
어, 그렇지. 그 두 글자는 시옷 리을.
동현.
동현.
아, 오케이. 신림동.
어, 어 그렇지.
불.
오.
순대. 불.
오.
순대.
오.
볶음면.
와! 구십구 퍼센트 실패.
자, 넉살.
넉살.
해야겠다. 신림동. 불이 아니야?
쓰리, 투, 원.
벌순대 볶음면.
실패.
동현, 동현, 동현
동현. 동현, 동현, 동현.
먼저 했어, 먼저 했어.
먼저 했어요. 동현.
모르잖아, 형.
동현.
야, 여기서 이게 제일 유명한데.
제발.
내가 뭐 했지? 아까 불이라 했죠?
그럼 내가 안 말했
동현! 동현, 내가, 내가 불이라 했지.
동현.
동현. 신림동.
그렇죠.
불순대. 불순대. 불순대.
실패.
똑같은 거 또 얘기했어.
똑같은 거 또 얘기했어.
와, 그런 거.
근데 그래, 신림동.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똑같은 말 또 했어, 내가.
똑같은 말 또 했어.
어, 다시, 나 이거 한번 아, 헷갈려가지고.
뭐라 그랬지?
자, 동현.
신림동.
와, 좀 먹고 당겨라 좀.
쓰리.
분, 변, 빈, 반.
변수가 뭐야?
빈, 방, 봉, 빵.
뭐야?
문대버려.
비, 바.
바, 벼, 벼,
벼, 비, 보, 바. 바, 바, 보, 보, 비, 보.
정해 하나 형 빨리.
밥순대.
오.
볶음면.
정답 아닙니다. 넉살.
신림동엔 이게 순대타운도 있고 신림동 백순대 볶음면.
아, 순대야.
실패.
오!
실패.
오!
앞에 뭘 막 넣었어요. 지금.
신림동! 신림동! 백순대 볶음면.
정답!